자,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 자, 클린스만이 한국에 떠난 지 여러분들 벌써 삼 개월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날 경질됐었거든요. 벌써 삼 개월이 지났다. 대한축구협회 클린스만 사단에게 지급해야 될 위약금의 총액이 백이억 원으로 알려졌다. 이전에 알려진 칠십억보다도 삼십억이 노, 높은 수치다. 백이억이나 내줘야 돼 지금 이, 이 사람한테. <laughs> 아니 근데 대체 뭐 했는데 백이억을 받아가는 거야? <laughs> 아무튼 자, 올해 축구협회 전체 예산이 천팔백칠십육억 원이었는데 이 전체 예산의 오 퍼센트가 넘는 상당한 비용인 것으로 알려졌고, 사실상 삼 년치의 이 감독 선임비를 그대로 날려먹은 셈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클린스만이 이제 항상 웃었잖아요. 아시안컵 떨어지고 나서도 이런 배경이 있었다. 아시안컵 탈락하고 나서 계속 그런 말 했잖아요. 사퇴하라고. 근데 이제 클린스만 입장에서는 사퇴하면 돈을 못 받는데 왜 사퇴하나? 아니, 경질을 해라, 경질을. 어. 아니 사퇴하면 돈 못 받잖아. 내가 나가는 건데 너희들이 잘라야 내가 이 백억을 받는데 난 사퇴할 생각 없어. 국민들이 매우 빡쳤었죠. 아무튼 자, 그래서 이 위약금이 결국 세금으로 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대한축구협회의 손익계산서에 따르면 협회는 지난해 사업수익으로 천백팔십일억 원을 벌어들였다. 후원사 수익, 보조금 수익, 그리고 복표 수익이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다. 후원사 수익은 말 그대로 기업 스폰서 수익입니다. 그리고 보조금 수익은 정부 지원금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복표 수익은 스포츠 토토, 프로토 아시죠? 예, 그거 수익. 어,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대한축구협회의 수익의 사분의 일을 담당하는 보조금이 국가의 지원금이고, 이 국가의 지원금이라는 건 여러분들 뭡니까? 세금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위약금 속에는 우리의 국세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이 위약금을 줬을까? 위약금 아직 주지 않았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이제 클린스만을 해임하고 나서 이런 말을 했었는데, 회장으로서 재정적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고민해보겠다 라는 말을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는 뭐라 생각했냐 하면은 위약금을 좀 돈을 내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축구협회 클린스만과 위약금 관련 협상 시도, 그러니까 재정적 기여할 부분이 뭔지 고민해보는 게 내가 돈을 좀 보태겠다가 아니라 돈을 깎아보겠다. <laughs> 내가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내가 돈을 좀 깎아볼게. 아니, 내 돈을 내는 건 좀 그렇고 협상을 해볼게. 근데 클린스만이 싫다. 자, 그 와중에 축구협회 천안축구종합센터 건설비 충당을 위해서 은행에서 삼백억 원을 대출받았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 나는 위약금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지금 뭐 축구센터 지어야 되고 우리 바빠, 우리 돈, 돈 들어갈 때 많아 이러면서 <laughs> 위약금을 줄 생각이 없다. 나는 그, 그럴 돈이 없다. 계약상으로는 클린스만이 다음 감독직이 선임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돈을 계속해서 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클린스만이 나를 우습게 보지 마라. 클린스만 같은 수법으로 미국으로부터 위약금 팔십억 원을 받아냈다. 나는 이미 미국으로부터도 받아낸 적이 있어. 너희한테 못 받을 것 같아? 어차피 줘야 될 거 빨리 줘라. 꼬우면 왜 해임했냐? 꼬우면 왜 잘랐냐? 빨리 내놔라 나의 돈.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굉장히 민심이 안 좋았죠. 위약금 사냥꾼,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 아무튼 일본 유명 기자가 축구협회와 클린스만 간의 계약서를 유출한 일이 있었는데요. 일본 유명 프리랜서 기자 클린스만과 축협 계약 내용을 유출했다. 아시안컵 사 강 진출을 못할 시 자동으로 해임되는 그런 계약 조건이 있었어요. 아시안컵에서 사 강까지 못 가고 팔 강에서 떨어지거나 그러면 잔여 연봉을 지급할 필요가 없었다.
근데 이게 정말 짜증나는 게 뭐냐 하면 십육 강이랑 팔 강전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랑 호주랑 정말 레전드 경기를 치렀잖아요. 정말 극장 경기였지 않습니까? 십육 강 팔 강의 기적은 선수들이 다 쓰고 사 강 딱 진출하고 나서 요르단전 딱 지고 클린스만은 돈은 다 받아간다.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최악 of the 최악의 결말이다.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클린스만이 가져가는, 그러면서 사 강 딱 치고 진짜 레전드다. 아무튼 자, 문제는 뭐냐 하면 클린스만 지금 위약금을 백억을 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 다른 팀이 지금 현재 클린스만을 데려가게 되면 이 위약금의 일부를 분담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미 이 클린스만의 사례를 모든 축구 클럽들이 다 알고 있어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어요. 클린스만이 어떤 사람인지를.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위약금을 아마 다 지급할 때까지 클린스만은 다른 그 감독직을 못 맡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백억을 온전히 우리가 줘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국대 선임할 당시에도 클린스만은 아무도 안 데려가려고 그랬는데 정몽규의 강력한 입김으로 부임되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약금을 안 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정몽규 회장이. 그래서 이것은 사실상 몽과 규의 싸움이다. 어. <laughs> 사실상 클린스만과 축협의 싸움이 아니라 이것은 몽과 규의 싸움이다. 어, 그때 선임하려고 했던 몽과 돈 안 주려고 하는 규의 싸움이다. 그런 상황이다. 자, 아무튼 유월달에 이제 조별 예선 두 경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 두 경기에 김도훈 임시감독직을 배정을 했습니다. 김도훈 감독의 경우에는 울산 감독 시절에 에이에프씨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한 적이 있고 싱가포르 리그에서도 감독직을 했었기 때문에 정식 감독 선임전인 이 중국전과 싱가포르전의 상대로 매우 적합한 감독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시는 임시다. 정식 감독이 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것도 좀 굉장히 궁금해하더라고요. 한국 감독직을 누가 뽑느냐. 국가대표 전력 강화위원장이신 정해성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히딩크 사단이었을 때 한국 대표팀의 코치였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부터 한국 축구협회 행정직에 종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전력 강화위원장에 선임이 됐습니다. 전력 강화위원장이 뭐냐면은 감독 리스트를 추리는 사람이에요. 쉽게 말해서 어, 이 사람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서 감독 리스트를 추려가지고 축협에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입김이 나름 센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리스트를 추린 사람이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정해성 씨가 사실상 축협의 꼭두각시다. 정해성 씨가 어떻게 이제 위원장이 됐냐 하면 당시에 클린스만 선임 실패 책임을 물어가지고 이전 전력강화위원장이었던 마이클 밀러가 경질됐어요. 클린스만을 선임한 거는 어떻게 보면 정몽규의 입김이었는데 뜬금없이 마이클 밀러한테 책임을 물어가지고 경질을 시켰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석재 축구협회 부회장이 경질을 시키고 하는 말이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안 됐던 것이다. 한국 출신 강화위원장이 있었어야 됐어. 정해성 씨를 추천한다. 그래서 정해성 씨가 이제 전력강화위원장으로 선임이 되고 이석재 이제 축협 부회장의 뜻을 받아들인 정해성 씨가 삼월 안에 국내파로 정식 감독을 선임하겠다라는 또 이야기를 또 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또 민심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축협 관련 회의는 모두 비공개로 깜깜이로 진행을 하게 되죠. 기자들도 못 들어오게 하고. 자, 그러면서 제일 유명한 말이 있었죠. 책임은 내가 지겠다.
이게 뭐냐 하면 정해성 씨가 이월 이십칠일에 황선홍 유이십삼 대표팀 감독에게 A 대표팀 감독직을 겸임을 시키겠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이십삼 대표팀 하느라 바쁜 감독에게 대표팀 감독직도 같이 시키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축구팬들이 뭐라 그러냐면 황선홍 감독 선임도 별론데 만약에 유이십삼 대표팀 올림픽 못 가면 어쩔 거냐. 지금 여기에도 지금 정신을 쏟기에 바쁜데 이것까지 지금 하다가 분산되어 가지고 이거 올림픽 못 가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정해성 회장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도 그래 올림픽은 가겠지. 우리가 지금 올림픽을 지금 사십 년 동안 가고 있는데 설마가 일어났습니다. 예. 황선홍호 인니의 승부차기 끝에 패배하면서 한국 남자 축구가 사십 년 만에 올림픽 출전이 좌절됐죠. 올림픽 진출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선수들의 군 문제부터 시작해서 좀 여러 가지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좀 큰 차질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왜 황선홍 감독한테 그 두 개를 다 했냐. 그냥 외국인 감독 한 명 괜찮은 감독 선임하면 되는데 유이십삼 감독직에다가 대표팀 감독까지 겸임을 하려니까 이건 결국 집중도가 분산돼서 진 것이 아니냐. 결국 터질 게 터졌다. 그래서 어떻게 책임질 거냐. 이사회에서 황선홍 선임을 일방적으로 통보한 게 정해성 씨거든요. 이사진들과 상의가 일도 없었다 당시에. 원래라면 전력강화위원장이 감독 그 어떤 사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을 하면 이사진들이 회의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번 검증 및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선임됐는지 과정을 발표하면 이렇게 감독이 이제 선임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김판곤 프로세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백지화시켰다. 그러니까 그냥 나 이 사람 뽑겠어. 뽑았어. 야, 너 상의했어? 아니 상의는 됐고 내 책임질게. 내가 못 가면 다 필요 없고 내 책임지면 될 거 아니오. 어떻게 책임질 거냐. 그렇게까지 밀어붙였더니 결과가 사십 년 만에 올림픽 진출 실패. 그래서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하니까 정해성 위원장 묵묵부답. 근데 사실은 책임을 질 수도 없죠. 이 책임진다라는 말이 굉장히 무책임한 게 이분이 그 강화위원장 자리에서 내려오면은 그게 책임을 지는 겁니까? 그러면 뭐 우리가 올림픽에 가나? 아닙니다. 그 말 자체가 굉장히 무책임한 말이고, 근데 웃긴 건 옷은 벗었느냐? 아무 말도 없이 쌩까버렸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정해성 씨가 삼 개월 동안 정식 감독을 선임하지 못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지난 삼 개월간 어떤 감독들과 접촉했고 왜 선임하지 않았는지 하나하나 공개하는 인터뷰를 예, 진행을 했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감독 선임은 실패했다. 그래서 원점으로 돌아왔다. 새로운 감독군을 꾸려서 선임할 예정이다. 일단 이게 결론이고요. 어떤 감독들과 접촉을 했고 왜 선임하지 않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사실상 한국 감독 일 순위였던 제시 마치. 제일 말 많이 나왔던 분입니다. 제시 마치. 자, 일단은 뭐 커리어는 뭐 나쁘지 않아요. 잘츠부르크와 라이프치히 시절에 황희찬 선수의 은사였고 감독이었고, 정해성 씨가 말하기를 한국 내 상주 문제로 마찰이 있었다. 클린스만의 사례 때문에 국내 거주가 중요했다. 국내 거주가. 클린스만의 자택근무하고 이 제시마치의 경우는 엄연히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핑계고 적극적으로 협상을 안 해서 뺏긴 거 아니냐라고 팬들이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시마치가 한국이랑 캐나다 중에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캐나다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캐나다 축구협회에서 적극적으로 협상 임해줘서 감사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적극적으로 협상 임하지 않은 거 아니냐. 우리나라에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 어, 이걸 왜 파토를 내냐. 굉장히 나쁘지 않은 감독인데 오히려 제시 마치가 한국을 이용해서 캐나다로 가버리게 되어버렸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주도권을 잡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제시 마치 이렇게 밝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감독 이 순위였던 이라크의 카사스 감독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라크 감독님이에요. 카타르 아시안컵 당시에 일본을 꺾고 조 일 위로 진출했었죠. 그래서 현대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 이 사람은 또 왜 못했느냐? 정해성 씨가 말하기를 데려오고 싶었는데 이라크 측에서 크게 반발했다. 무조건 거절하더라. 그래서 못 데려온 거다. 난 너무 데려오고 싶었어. 그리고 이 사람도 오고 싶었어. 너무 오고 싶었는데 이라크가 안 된대. 그래서 그나마 축구협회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데려오려고 했던 외국인 감독이다. 왜냐? 일단은 비전도 있고 또 싸! 연봉이 십, 한 이억 정도밖에 안 줘도 돼요. 그나마 적극적으로 데리고 오려고 했던 감독이다. 그 다음에 귀네슈 감독 모를 수가 없죠. 국내 축구 팬분들이면 귀네슈 감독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K리그 경력 있고, 그래서 한국의 K리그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튀르키예 리그에서 잔뼈 굵고, 그리고 튀르키예 감독직도 했었고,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에 관심이 매우 크며 축구협회가 감독직을 제의하면 수락하겠다라는 그런 의사를 에이전트를 통해 밝혔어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그런 감독님이에요. 그런데 정해성 씨가 이제 이분 왜 안 뽑았습니까? 왜 안 뽑았느냐? 세뇰 귀네슈는 협상 카드로만 가지고 있었을 뿐이다. 이분에게는 아예 접촉조차 시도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분을 협상 카드로 가지고 있는 거면은 이분보다 높은 감독을 데리고 오겠다는 건데 대체 누구를 데리고 오려고. <laughs> 아무튼 가장 또 유력 후보 중 한 명이었던 르나르 감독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트디부아르 대표팀이고 모로코 대표팀에 최근 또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으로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를 잡았었죠. 지금은 프랑스 여자 대표팀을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두 차례를 우승시킨 또 나름 또 잔뼈 있는 감독입니다. 이분은 또 왜 못 데리고 왔느냐? 자, 정해성 씨가 비대면 면접 중에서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대면 일정도 자기 멋대로 바꿨다. 자, 그런데 내막을 알아보니까 오히려 대면 면접을 질질 끈 것은 정해성 측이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가 황선홍 감독 좀 밀어주기 느낌으로 좀 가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황선홍을 감독직에 올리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다른 감독은 굳이 이제 선임하지 않으려고 했던 거예요. 대면 면접을 계속 질질 끌었던 거야. 그러니까 르나르 입장에서도 좀 짜증날 수가 있죠, 솔직히. 빨리 만나서 면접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고 싶은데 계속 질질 끌어버리니까 매너가 없었던 건 정해성 측이고, 대면 일정 변경 같은 경우에도 재혼 문제로 변경을 요청했던 것이다. 근데 그냥 마음에 안 든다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연락을 그냥 쌩 까버리고 그냥 씹어버렸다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이런 대처가 나올 수가 있느냐. 르나르가 우리를 뭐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손흥민도 있고 이강인도 있고 참 괜찮은 나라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일 차적으로 이제 만났던 감독들에 대해서 요 정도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팬들의 이해를 부탁한다. 전력강화위원회는 감독을 추릴 수는 있으나 세세한 협상 과정은 축협에 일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반쪽짜리나 다름이 없다.
우리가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올려주더라도 축협 쪽에서 야! 안 돼! 하면 답이 없다. 서로 합의 맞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합의 맞긴 맞아야겠죠. 그러면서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축구에 필요한 분이 어떤 분인지 전력강화위원들 열 분과 함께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중입니다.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너무 힘들다. 아니 너무 힘들면은 그 책임을 좀 지시고 좀 내려와도 되지 않나? 누가 뭐 힘들라고 하지? 아, 아무튼 아, 예, 예. 결국에는 지금 새로운 감독군을 찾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서 이슈가 됐었죠. 이영표 전 선수, 현 한국 프로축구 선수협회의 고문이사 자리에 계시는 분입니다. 들으면 깜짝 놀랄 만한 감독과도 컨택을 했다. 클롭급의 감독이다. 이 클롭급의 감독이 대체 와 누굴까요? 정말로 정말 가슴 설레는 말. 내가 알기로는 협회는 정말 좋은 감독을 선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협회가 현재 비난받지 않아도 될 일까지도 지금 비판받고 있는 모습이 정말 안타깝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협회에서 굉장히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감독군을 추리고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것처럼은 일단 보이기는 해요. 진정성이 어느 정도는 느껴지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비판받고 있는 것들 같은 경우에도 결론은 왜 비판을 받습니까? 그들의 불신의 원인 제공이 그들 자신인데, 정해성 위원장의 황선홍 감독 선임 당시에 책임지겠다는 발언에 대한 묵묵부답, 그리고 황선홍 감독 선임 당시에 깜깜이 행정으로 원리 원칙을 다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예, 통보했던 점들, 그리고 황선홍 감독 밀어주기로 인해서 외국의 좋은 감독들, 르나르 같은 감독들 다 놓쳐버린 점들, 적극적으로 협상 안 한 점들, 제시마치 결과적으로 이렇게 불신을 하고 있는 거 안타깝다곤 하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원인 제공은 다 자기들이 한 거다. 자기들이 자초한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근데 사실상 이 모든 것의 원인 제공자는 따로 있죠. 정해성 씨도 아닙니다. 누굽니까? 이분입니다. 여론 의견 싹 무시하고 클린스만 이악 물고 데려온 점. 그 클린스만호가 결국 실패로 돌아가자 의미 없는 위약금 백억만 손해보고 결국 재정 문제로 번져가지고 차기 감독 선임마저 지장을 주고 있는 점. 이 와중에도 차기 감독 선임이 계속해서 쓸데없는 입김을 뒤에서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불어넣고 있는 점. 사실상 한국축구협회의 원흉 이분이다. 이 모든 사건의 발단은 이 사람이에요. 이것은 부정할 수 없다. 어쨌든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대체 클롭급 감독 누군데? 대체 누구길래 클롭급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누군데? 네티즌들이 굉장히 좀 많이 또 추려봤어요. 기자들이나 네티즌들이 추려본 결과로 이렇게 평가를 내렸는데, 과거에 화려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었으나 현재 퇴물이 되어버린 감독 이거나 아니면은 최근까지도 B클럽에서 팀을 이끌었던 이름만 대면 아는 좀 영한 감독, 교집합으로 현재 무직이거나 계약기간이 얼마 안 남은 감독, 한국의 이제 감독으로 선임될 수 있는 후보 목록에 있을 법한 사람들. 자, 그래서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아힘 뢰브입니다.
자, 독일 대표팀을 무려 십오 년을 이끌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독일의 전성기를 이끈 감독이고 이공일사 브라질 월드컵을 우승했던 브라질 상대로 그 칠 대 일 민의랑의 창사 당시 감독님이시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완전히 무직 상태입니다. 삼 년 동안 무직 상태. 이제 이름만 대면 다 알죠. 웬만하면 다 압니다, 해축 팬들은. 근데 선수 감독 시절을 사실상 유럽에서만 활동하던 그가 과연 갑자기 한국 감독직으로 올지는 솔직히 미지수다. 그래서 가능성은 좀 낮다. 자, 다음 후안 카를로스 오소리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 대표팀 감독이었어요. 이공일팔 러시아 월드컵 당시에 한국을 상대했던 멕시코 감독입니다. 같은 조였었잖아요. 멕시코 감독 시절부터 상대에 대한 철저한 분석력으로 유명했다. 멕시코에서의 별명이 엘 프로페서, 교수님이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일 이후로 지금 현재 무직인 상태다. 그래서 후보 목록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감독이다. 참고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에 한국 감독 부임설이 돈 적이 있습니다. 벤투 감독 선임되기 전에 이분이 한번 부임설이 돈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근데 클롭급은 아니죠. 자, 다음 호르헤 삼파올리라는 감독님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남미랑 스페인에서 좀 활동을 좀 많이 하셨는데 칠레 대표팀을 사 년 이끌면서 칠레 전성기를 이끈 감독이다. 코파 아메리카 우승 일 회, 아르헨티나 대표팀도 이끌었었고 최근까지 세비야 감독이었었고 게겐프레싱 및 닥공 축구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이 닥공 축구로 칠레가 이때 당시 전성기를 맞이했었죠. 선수들의 체력이나 달리기 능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 다만 칠레 시절 제외 이 년 이상 못 버티는 journeyman 유형이다. 아시아와의 연고도 없다. 그럼 우리나라랑 좀 맞지 않는 감독일 수가 있다. 우리는 또 좀 오래가는 감독을 또 좀 지금 선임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정서상으로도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일단은 후보 명단에는 있겠죠. 물론 게겐프레싱이긴 한데 클롭급은 아니죠. 자, 다음 자 라파엘 베니테즈입니다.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해축팬이 아니죠. 이분은 네, 너무나도 화려합니다. 리버풀에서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및 유로파리그 우승, 그리고 화려한 커리어를 보유한 감독이다. 그리고 참고로 며칠 전 방한을 했었다. 한국에 왔었었다. 사 이 삼 일 전술 및 다양한 전술에 능통하다. 뛰어난 커리어로 선수단을 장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함을 갖출 수 있다. 다만 좀 아쉬운 건 이천십구 년 뉴캐슬 이후로는 커리어가 하향세다. 그리고 국대 감독 이력은 없다. 그런 부분이 약간 단점이라면 단점이다. 근데 모셔올 수 있으면은 정말 대박이긴 하다. 인정은 해준다, 사람들이. 데려오면 베니테즈 감독님. 다음 데이비드 모예스. 최근에 여러분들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잉글랜드 중위권 클럽 귀신같이 살려내는 감독으로 유명하죠. 에버튼이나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언제부턴가 모예스가 한국에 오고 싶어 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돌기 시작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스포츠 조선 기자 피셜입니다. 모예스가 한국 감독 이력서를 냈다. 이분이 공신력 있는 기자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력서를 냈다. 만약에 이것이 진실이라면 현재 한국이 데려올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면서 최상급의 감독이 될 수 있다. 이력서를 제출했으니까 오고는 싶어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장 현실적이면서 최상급의 감독이다.
자, 그런데 웨스트햄 시절 연봉이 칠십삼억이었습니다. 최근에 연봉이 칠십삼억이었어요. 그러니까 클린스만이 이십구억을 받았었거든요. 그거의 두 배 이상이기 때문에 연봉적인 부분도 좀 맞춰주긴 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 전술적으로는 이제 안정적인 수비, 그리고 세트피스, 선굵은 축구를 한다. 현 트렌드와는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있기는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술의 유연함 자체는 가지고 계시는 감독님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 모셔올 수만 있다면은 솔직히 모셔오는 게 맞다. 정말 이력서를 낸 게 사실이라면 연봉 협상만 잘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서 국내 거주 문제 뭐 이런 것들을 뭐 해결한다라고 하면 진짜 무조건 데려와야 됩니다. 데이비드 모이에스. 아, 그리고 넣을까 말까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한번 넣어봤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재미로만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 부분은 토마스 투헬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최근까지 B클럽의 현역 감독이었고 한국 입장에서는 뭐 triple S도 아니고 quadra S, penta S, 그냥 개 레전드 S 감독이긴 한데, 참고로 이제 박주호와 김민재 선수 지도 이력이 있는 의외로 한국과는 접점이 있는 감독이다. 다만 특유의 성격으로 구단 수뇌부들과 마찰이 좀 많은 그런 성향이 좀 있다. 도르트문트 시절, 첼시 시절, 파생 시절, 뮌헨 시절 다 마찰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투헬 자체가 한국 수뇌부와 안 맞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연봉이다. 역시 감독 후보 중에서는 가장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재미로만 보시면 됩니다. 왜 넣었냐 하면은 클럽 급이라길래, 그리고 지금 또 쉬고 계시잖아요. 마침 한국에 한번 찔러는 봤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제가 한번 넣어는 봤습니다만 가능성은 매우 낮다. 만약에 투헬을 데려온다면 정몽규 까방권 획득할 수 있다. 사실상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티브 브루스라는 분도 최근에 한국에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어요. 맨유의 레전드 센터백이죠. 선수 감독 생활 전부가 잉글랜드에서 했고, 감독 생활 같은 경우에는 이 부 리그 또는 일 부 리그 하위권 팀을 좀 주로 맡았던 그런 감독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트렌디한 축구 전술의 유형은 아니에요. 그리고 전술의 특색도 딱히 없다라고 좀 평가받는 그런 감독이시기 때문에 한국의 어떤 그런 전술적 취지와는 좀 부합하지 않는 감독이다. 한국의 네티즌들도 브루스가 한국에 관심이 있다고 했을 때 그렇게까지 좋은 평을 주지는 않았었어요. 아무튼 후보에는 있을 수 있으니까 스티브 브루스. 그 정도가 일단은 제가 좀 요약한 전부고요. 귀네슈는 고려 대상도 아니고 일 순위였던 마치 감독도 선임이 안 됐고 클럽급 감독이랑 접촉하고 있다라는 언론 플레이까지 했어요. 그러면은 이 세 개의 교집합이 된다라는 것은 이제는 보통의 감독을 데려와서는 이러한 상황을 수습하기가 어렵게 되어버렸다. 물론 이 또한 축구협회가 자초한 일이다. 원래라면은 귀네슈 정도만 데려와도 나쁘지 않았어. 근데 이제는 어, 그 정도 급이 되어버렸다. 이것을 사실상 축협이 자초했다. 긁어부스럼을 만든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다. 자, 그리고 클린스만의 스노우볼이 지금 감독 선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클린스만의 위약금 문제, 최근에 경기장을 신축하면서 지금 현재 축구협회가 재정형편이 좋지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정형편 때문에 다음 감독을 선임할 때 연봉 문제로 인해서 협상에 난항이 생기는 좀 그런 곤란한 상황이 연출될 수가 있다. 확실한 것은 클럽급 감독을 데려오려면은, 아니면은 클럽급보다 좀 낫더라도 어느 정도 이름 되면 알만한 감독 데려오려면 연봉이 최소 진짜 작게 잡아도, 정말 작게 잡, 정말 작게 잡아도 최소 사십억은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한국 거주 조건까지 맞춰줘야 되는데 이거를 과연 축구협회가 감당할 수 있느냐? 안 그래도 지금 재정 형편이 안 좋은데 감당 가능하겠어? 하면서 웃고 있죠 지금. 어 나한테 돈 줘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겠어? 아무튼 자, 지금 정몽규 회장이 축구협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지금 정몽규 회장의 경우에는 현대산업개발의 회장입니다. 만약에 축구협회와 현대산업개발의 파트너십 같은 것을 체결을 해가지고 현대산업개발이 축구협회를 재정을 보조하는 형태가 돼서 축구협회의 어떤 그런 재정 문제를 해결을 해주게 되면은 재정 부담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감독 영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무능한데 물러나기도 싫다면 할 수 있는 건 쩐주밖에 없다. 요런 거 하려고 안 물러난 거면은 오케이 해라. 어쨌든 우리 한국 국대가 지금 재정이 안 좋으니까 차라리 쩐주라도 해라. 그러면은 그래도 뭐 쉴드 치는 사람이 한 열 명 중에 뭐 한 명 정도는 되지 않겠냐. 아, 한 두 명 정도까지 많이 쳐줬다. 두 명. 이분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정도는 있다. 참고로 여러분들 현재 상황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근데 의외로 현재 상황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유로 이공이사 그리고 코파 아메리카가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유로 이천이십사와 코파 아메리카가 칠월 십사일날 종료됩니다. 이 대회가 끝나고 나서 좀 괜찮은 감독들이 감독 시장에 이 감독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감독들까지 이제 옵션이 다양해지니까 좀 괜찮은 감독들에게 bid를 넣는 방법이 있다. 물론 이러한 지금의 상황을 의도한 건 아니다. 축구협회가 이전에 감독을 선임했어야 됐다 이미. 근데 어쨌든 이제 끌고 끌고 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이왕 늦은 김에 요거까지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그래서 현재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다. 정말 재밌게도 어찌됐건 간에 정해성 위원장님도 그렇고 정몽규 회장도 그렇고 안 나갔지 않습니까? 안 나갔다라는 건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냥 뭐 자리만 차지하는 건 아니겠죠. 정해성 위원장님의 입장에서는 일단 팬들이 납득할 만한 감독을 데려오는 거예요. 일단 이게 급선무예요. 그리고 정몽규 회장 입장에서는 사견 버리고 강화위원회에서 뽑아주는 감독들 선임에 포커싱해라. 그 중에서 진짜 괜찮은 감독 밀어줘라. 예를 들어서 모예스가 진짜 오고 싶어 한다. 그냥 밀어줘라 그냥. 괜히 입김 집 불어넣어가지고 쓸데기 없이 뭐 또 제이의 클린스만 선임하지 말고 그냥 전력 강화위원회가 열심히 하고 있다 하니까 여기서 뽑아주는 감독들 선임에 포커싱을 해라. 지금 당장 최선은 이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이 뭐냐? 그냥 재계약이나 해줄 것이다. 한국의 십이 년 만에 월드컵 십육 강 진출 및 한국에서 무려 사 년간 거주까지 하면서 부임 당시 추기업 언론에게까지 욕먹던 빌드업 축구를 한국에 전파했고 결국 성과까지 냈어. 심지어 연봉은 십팔억밖에 안 받아. 나는 이공이사 북중미 월드컵을 한국과 함께하기를 원해. 연봉이 이렇게 싼데요. 효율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파울로 벤투 감독 그냥 선임이나 해주지. 최근에 또, 또 한국이 싱가포르 칠 대 영으로 잡으면서 또 분위기가 무르익어 있지만은 이런 지금의 상황을 절대로 우리가 망각해서는 안 되겠다 라는 취지에서 해당 영상 만들어봤습니다.